안녕하세요. 오늘 이 아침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이 화요일 날 아침에도 저희들이 힘을 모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 귀중한 복된 아침 시간 되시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하루 종일 동행하며 기쁨을 누리시는 우리 중앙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면서 이천이십 년 팔월 십팔일 화요일 아침 기도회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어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십삼 장, 통일찬송가 삼백오십이 장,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하나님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죄인이 주님 앞에 한없는 은혜 받고서 내 생명 모두 드리오니 그 풍성하신 은총을 주 내게 내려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내 허물은 덮으시고 주 십자가에 흘리신 그 피를 믿는 마음 보사 내 중한 죄를 사하여 참 평안한 맘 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주 은혜에 감격하여 한없는 감사 찬송을 내 주님 앞에 드리오며 내 맘과 정성 다하여 늘 기뻐하며 살리라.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마음과 이 천한 몸 그 보배 피로 값주고 주 친히 사신 것이오니 나 이제 사나 죽으나 주 뜻만 따라 살리라.
아멘. 오늘 이 아침에도 저희들이 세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합심하여 기도하기 원합니다. 첫 번째는 교회와 성도님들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중직자들과 교역자들, 우리가 돕고 있는 선교사들, 당회와 위원회들, 전도회들, 교회학교 각 부서들, 교회와 예배의 회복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에 연로하신 어른들과 병중에 계신 분들, 여러 모양으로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강예지 어린이와 그 가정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한국교회와 위정자들, 북한 선교와 복음을 통한 자유평화통일이 속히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시는 이 아침 시간이 되시고, 세 번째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 아르헨티나를 위하여 기도해 주십시오. 지금도 수고하고 있는 의료진들, 봉사자들, 위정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힘 주셔서 이 어려운 상황을 잘 이겨나갈 뿐만 아니라 결국 하나님의 뜻대로 아르헨티나를 회복해 하는 귀한 선한 청지기들이 되게 해달라고 간구하시는 이 아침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저희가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이십구 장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이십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이사야서 이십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일 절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슬프다 아리엘이여 아리엘이여 다윗이 진친 성읍이여 해마다 절기가 돌아오려니와 내가 아리엘을 괴롭게 하리니 그가 슬퍼하고 애곡하며 내게 아리엘과 같이 되리라. 내가 너를 사면으로 둘러 진을 치며 너를 애워 대를 쌓아 너를 치리니 내가 낮아져서 땅에서 말하며 내 말소리가 나직이 티끌에서 날 것이라. 내 목소리가 신접한 자의 목소리같이 땅에서 나며 내 말소리가 티끌에서 직걸이리라. 그럴지라도 내 대적의 무리는 세미한 티끌 같겠고 강포한 자의 무리는 날려가는 겨 같으리니 그 일이 순식간에 갑자기 일어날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레와 지진과 큰 소리와 회오리바람과 폭풍과 맹렬한 불꽃으로 그들을 징벌하실 것인즉 아리엘을 치는 열방의 무리 곧 아리엘과 그 요새를 쳐서 그를 곤고하게 하는 모든 자는 꿈같이 밤의 환상같이 되리니 주린 자가 꿈에 먹었을지라도 깨면 그 속은 여전히 비고 목마른 자가 꿈에 마셨을지라도 깨면 곤비하며 그 속에 갈증이 있는 것 같이 시온산을 치는 열방의 무리가 그와 같으리라. 너희는 놀라고 놀라라. 너희는 맹인이 되고 맹인이 되라. 그들의 취함이 포도주로 말미암음이 아니며 그들의 비틀거림이 독주로 말미암음이 아니니라. 대저 여호와께서 깊이 잠들게 하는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사 너희의 눈을 감기셨음이니 그가 선지자들과 너희의 지도자인 성변자들을 덮으셨음이라. 그러므로 모든 계시가 너희에게는 봉한 책의 말처럼 되었으니 그것을 글 아는 자에게 주며 이르기를 그대에게 청하노니 이를 읽으라 하면 그가 대답하기를 그것이 봉해졌으니 나는 못 읽겠노라 할 것이요 또 그 책을 글 모르는 자에게 주며 이르기를 그대에게 청하노니 이를 읽으라 하면 그가 대답하기를 나는 글을 모른다 할 것이니라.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라. 그러므로 내가 이 백성 중에 기이한 일, 곧 기이하고 가장 기이한 일을 다시 행하리니 그들 중에서 지혜자의 지혜가 없어지고 명철자의 총명이 가려지리라. 아멘. 오늘과 내일 우리가 이사야서 이십구 장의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사야서 이십구 장 일 절에 십사 절에는 한글 성경에 여섯 번이나 반복해서 나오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 단어는 아리엘이라는 단어입니다. 그 의미는 아리라는 단어와 하나님의, 하나님의라는 소유격 어미 단어인 엘을 붙여서 만든 단어입니다. 아리라는 의미는 장소를 가리키기도 하지만 또한 동물 중에 동물의 왕이라고 불리우는 사자, 특별히 사자의 새끼를 가리켜서 아리라고 부릅니다. 성경에서는 이 아리라는 단어를 첫 번째 쓰여진 곳이 창세기 사십구 장 구 절에 두 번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구 절 말씀인데요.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내 아들아, 너는 움켜진 것을 찢고 올라갔도다. 그가 엎드리고 웅크림이 숫사자 같고 암사자 같으니 누가 그를 범할 수 있으랴. 아멘. 제가 지금 읽어드린 창세기 사십구 장 구 절에는 사자라는 단어가 세 번 나옵니다. 첫 번째는 사자 새끼, 그리고 두 번째는 숫사자, 그리고 암사자입니다. 사자 가족이 나오는 거죠. 그 중에 사자 새끼와 숫사자로 번역하고 있는 단어가 바로 이 아리입니다. 그런데 이 아리가 누구라고 말씀해주고 계십니까? 다른 사람이 아닌 유다입니다. 이 유다는 바로 야곱의 네 번째 아들로서 루벤, 시므온, 레위, 그리고 유다로 야곱이 축복할 때에 언급한 내용이 바로 창세기 사십구 장의 말씀인 것입니다. 종종 이것을 유다에게 주시는 장자의 축복이라고 말하며 아리, 즉 아기 사자가 언급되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이런 이유로 인해 오늘 이사야서 이십구 장에 나와 있는 아리엘이라는 단어는 하나님의 아기 사자라고 번역할 수 있고 유다 족속을 가리키고 있으며 결국 남왕국 유다와 예루살렘에게 말씀하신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 해석을 뒷받침해주는 구절이 일 절과 이 절에 나옵니다. 우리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슬프다 아리엘이여 아리엘이여 다윗이 진친 성읍이여 해마다 절기가 돌아오려니와 내가 아리엘을 괴롭게 하리니 그가 슬퍼하고 애곡하며 내게 아리엘과 같이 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아리엘이라고 왕권을 가진 유다 예루살렘을 향하여 말씀하신 것임을 분명히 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그들을 괴롭게 하고 슬퍼하고 애곡하여 하나님께서 아리엘, 이 절 두 번째 나오는 단어인 아리엘, 즉 제단의 한 면과 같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제단은 제사를 드리는 곳으로 하나님과의 화목을 위해 동물의 희생을 드렸던 곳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다 예루살렘을 여러 번 고치기 위해 또한 회복하기 위해 고난과 고통의 순간을 주셨고 또한 고치신 후에는 회복시켜 주셨다라고 오늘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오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럴지라도 내 대적의 무리는 세미한 티끌 같겠고 강포한 자의 무리는 날려가는 겨 같으리니 그 일이 순식간에 갑자기 일어날 것이라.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회복하시기 시작만 하신다면 그 일이 순식간에 갑자기 일어날 것이다 라고 이사야는 선언하고 계십니다. 하룻밤 사이에 침략한 침략자들을 물리치고 잠깐 후면 꿈에서 깬 것 같이 회복과 화평을 주실 분이 바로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시라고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초자연적인 모든 것을 동원하셔서 이 구원하는 일, 회복하는 일을 이루시겠다라고 육 절과 칠 절에 말씀해 주고 계시죠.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레와 지진과 큰 소리와 회오리바람과 폭풍과 맹렬한 불꽃으로 그들을 징벌하실 것인즉 아리엘을 치는 열방의 무리 곧 아리엘과 그 요새를 쳐서 그를 곤고하게 하는 모든 자는 꿈같이 밤의 환상같이 되리니. 아멘. 우레, 지진, 큰소리, 회오리, 폭풍, 맹렬한 불꽃으로 침략자들을 징벌하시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런 엄청나고 기이한 구원과 회복을 주시는 분, 주실 수 있는 분, 회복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시라고 오늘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믿고 기도하고 바라며 소망을 가지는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의 생각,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해주시겠다고 그의 아들을 보내셔서 우리를 자녀 삼도록 대속의 십자가를 지게 하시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게 해주셨습니다. 왜요? 우리가 너무나도 소중하고 우리를 구원하여 우리와 함께 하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에게, 예수님에게, 그리고 성령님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아리엘이었던 유다, 남유다 예루살렘은 하나님께 그렇게 믿음으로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사랑의 사랑으로, 신뢰의 믿음으로, 말씀의 순종으로 응답해야 하는 것이 당연한 것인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정반대로 하나님께 응답했습니다. 어제 우리가 읽은 말씀과 같이 사망과 스올, 그것들과 언약하고 맹약할 뿐만 아니라 헛됨과 거짓을 하나님 삼아 의존하는 그들에게 또 다른 기이한 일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 백성 중에 기이한 일, 곧 기이하고 가장 기이한 일을 다시 행하리니 그들 중에서 지혜자의 지혜가 없어지고 명철자의 총명이 가려지리라. 아멘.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이 백성, 즉 남유다 예루살렘 중에 기이한 일, 곧 기이하고 가장 기이한 일을 다시 행하겠다라고 말씀하시죠. 기이한 정도가 세 번에 나올 만큼 기이한 일입니다. 그런 기이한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백성 중에 지혜자라고 불리우는 자의 지혜가 없어지고 명철하다는 사람에게서 총명이 가려지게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모사와 지혜자들은 그 나라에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그들이 가진 것은 일반적으로 숨겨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을 드러내고 이해하며 전하는 사명이 그들에게 있습니다. 그런데 지혜가 없어졌다고요.
깨닫는 마음인 총명이 가려졌다고 오늘 말씀하고 계시죠. 그 이유를 무엇이라고 얘기합니까? 십 절에 하나님께서 계시의 영이 아닌 깊이 잠들게 하는 영을 부어주셨기 때문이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로 일어난 일이 십일 절에 말씀하고 있죠. 우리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대저 여호와께서 깊이 잠들게 하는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사 너희의 눈을 감기셨으니 그가 선지자들과 너희의 지도자인 선견자들을 덮으셨음이라. 그러므로 모든 계시가 너희에게는 봉한 책의 말처럼 되었으니 그것을 글 아는 자에게 주며 이르기를 그대에게 청하노니 이를 읽으라 하면 그가 대답하기를 그것이 봉해졌으니 나는 못 읽겠노라 할 것이요. 아멘. 십일 절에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계시의 말씀. 하나님이 우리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을 계시라고 합니다. 계시라는 말은 덮였던 천을 들어서 천 아래 가려진 것이 무엇인지 보여주는 것을 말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책을 여는 것이죠. 이제 하나님께서 이들 유다 백성에게 그 책을 봉해버린 것 같이 말씀하고 계시다라고 하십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졌는데도 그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알 수 없게 됐다라는 말이죠. 왜 이렇게 하나님이 하셨습니까? 이렇게 하신 이유를 십삼 절 말씀에 다시 한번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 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신약에서 인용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팔 절 말씀에 인용하고 있는데요. 제가 한번 마태복음 십오 장 팔 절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아멘. 예수님은 외식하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주장하는 전통에 대하여, 뭐 전통이 뭡니까? 사람들이 세운 명령과 계명이죠. 그것을 교훈 삼아 가르치고 하나님 말씀보다 더 중요하게 하는 그들이 바로 이사야가 말한 말씀대로 이루어졌다고 그들을 질책하고 있으십니다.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빵을 먹을 때에 손을 씻는 장로들의 전통을 깨고 그냥 먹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열린 책과 계시의 분명한 말씀을 하나님께서 주셨는데 이 열린 책을 닫는 어리석은 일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은 인간적이고 전통이 될 수도 있는, 사회의 문화가 될 수도 있는, 우리 편이 될 수도 있는, 아니 효율적인 것일 수도 있는 것들입니다. 그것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막는다면, 하나님 말씀보다 더욱 귀하게 여겨 적용한다면 이는 입과 입술로는 하나님을 공경하면서도 마음으로는 멀리 떠나 있는 자들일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교훈을 그저 일반적인 세상의 인간의 좋은 말, 좋은 교훈의 하나로 취급하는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일 마음이 하나님께 가까이 있어 하나님을 정말 귀중히 여기고 최고로 섬긴다면 결코 삶 가운데서 대충대충 이것저것 끼워 맞추어 하나님께 드리는 삶을 살지 않을 것입니다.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이 주님이 주신 것을 기억하고 고백하며 선언할 뿐만 아니라 주님, 예수님을 위해서라면 그 어떤 어려움도 어떤 헌신도 마땅히 해야 된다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희생 앞에 고백하고 또 그뿐만 아니라 이렇게 드려도 부족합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하나님께 나의 마음과 나의 자세를 고치시는 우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입과 입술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과 마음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진정한 믿음의 열매를 드리고 하나님께 드리는 헌신의 귀한 열매를 통해 오히려 하나님께 칭찬과 인정을 받으시는 우리 중앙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죽음을 이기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대속하여 대속하기 위하여 십자가의 고난을 감수하신 것을 저희들 오늘 아침에 다시 한번 또 생각해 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생각하고 생각해 보아도 저희들이 그 모든 은혜를 갚을 어떤 것도 갖지 못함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작은 것, 우리의 최고의 것, 우리의 하나님께 드려야 할 마땅한 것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드립니다. 하나님 받아주시고 오늘 우리의 삶을 받아주셔서 하나님이 쓰시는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헌신의 삶으로 하나님 앞에 귀한 열매를 맺어드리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시고 이미 열려져 있는 이 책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것으로 여기며 믿음으로 또 순종으로 겸손으로 하나님 앞에 응답하는 우리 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